아, 자, 이제 스테로이드 얘기했잖아요. 피부과 스테로이드. 이건 보통 한 달 정도입니다. 쓸 수 있는 기간이. 이걸 일 년 처방하는 데는 없어요. 왜? 점점 피부가 얇아지기 때문에 다른 부작용이 심각해져요. 그리고 면역이 약해집니다. 피부 면역이 약해져서 스테로이드를 한 몇 달 쓰다가 안 써버리면 얼굴이 뒤집어진다 그러죠. 그 뒤집어진다는 그 전보다 훨씬 심해졌다는 표현을 그렇게 고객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점점 더 나빠져서 그 전보다 더 나빠진 거죠. 그게 이거는 정말 권하지 않아야 되는 건데, 그 한 달 동안 쓰는 기간 동안에 내 몸이 그냥 정상화돼서 내 면역이 고쳐지는 게 감기약과 같은 원리예요. 감기는 놔둬도 낫잖아요. 근데 피부는 놔둬도 낫는 경우도 있지만 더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안 쓰는 두 달 지나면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거죠. 그 기간 동안에 내가 피부 관리를 안 하거나 화학 화장 쓰거나 하면 훨씬 더 나빠질 수 있는 원리가, 아, 피부병의 대부분의 원리는 스테로이드 제제, 그 다음 좀 더, 어, 비싼 약으로 면역 억제제를 씁니다. 그런 약들은 굉장히 고가죠.